이천삼 년 어린이 안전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아동안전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지원이 강화되었지만 안전사고와 함께 미세먼지, 미디어 중독 등 사회환경 변화에 따른 아동안전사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아동안전, 아동안전지원단이 함께합니다. 아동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 안전법규 강화, 아동교육 강화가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아동안전지원단에 아동안전사고 예방사업을 위탁 운영하고 있으며 아동안전 콘텐츠 개발 및 보완, 아동안전 교육 실시, 아동안전 인프라 구축 등의 아동안전사고 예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동안전 교육의 질 향상을 위해 교육 콘텐츠 개발과 표준화된 지침서, 교구, 교안 등을 보급하고 있으며 아동안전교육 전문 강사 양성을 통해 아동안전교육을 확산하고 아동복지법 제삼십일 조 오 대 영역을 중심으로 보육시설 및 아동복지시설을 직접 찾아가 아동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동안전을 강화하려면 가정 및 보육시설 안전환경이 중요하기 때문에 보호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응급처치 및 심폐소생술 방법 등을 실시하고 종사자들의 아동안전 교육 역량을 위해 안전교육을 진행하며 표준화된 교안 및 교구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아동안전 사이버 교육센터를 개설하여 아동안전 교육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아동안전 교육 및 교육 자료를 제공합니다. 아동안전 실태와 요구도를 조사하는 등의 안전 연구를 통해 정책을 제안하고 대국민 안전 홍보를 실시하여 안전인식 향상과 안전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아동의 가정 내 안전한 환경 조성은 아동 안전사고 예방에 필수입니다. 이에 취약계층 아동을 지원하는 드림스타트 등 사업 연계를 통해 아동안전용품 지원과 위해 요인 점검을 진행합니다. 아동안전 환경 조성을 위해 아동안전 유관기관과 연계 및 협력을 강화하여 안전 사각지대를 방지하고 효율적인 아동안전 사고 예방 사업을 위한 정책 제안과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아동안전사고 제로화. 대한민국 모든 아동의 안전한 생활과 사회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한 아동안전을 위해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는 아동안전지원단입니다.